반갑습니다. 아빠달려. 자, 오늘도 달리러 나왔습니다. 오늘 날씨가 너무 좋습니다. 기온이 좀 높긴 한데 저는 이렇게 뜨거운 햇빛을 받으면서 뛰는 걸 사실 좀 좋아하거든요. 이렇게 좋은 햇볕 받으면서 뛸 수 있는 뭐 기회라고 해야 되나? 그런 시간이 많이 없다 보니까 이렇게 햇빛 좋은 날은 뭐 뛰어야겠더라고요. 안 뛰면 뭔가 아까운 느낌? 오늘은 달리면서 달리기에 대한 약간의 오해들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먼저 달리기를 하면 다친다, 무릎 연골이 나가고 뭐 관절이 나가고 그런 말씀 많이 들어보셨죠? 물론 그럴 수도 있습니다. 실제로 그런 분들도 봤고요. 근데 다 그런 건 아니거든요. 어, 달리기를 해서 부상이 온다면 그건 어떤 방식이나 주법이나 어, 다른 방법의 문제지 달리기를 한다고 해서 무조건 다치는 건 아니라 생각합니다. 근데 또 주변에서 그런 얘기를 하시는 분들 대부분 보면 안 뛰시는 분들이거든요. 이게 뛰어보면 또 다른데 뛰면, 뛰면 다친다는 그런 선입견을 가지고 본인은 안 뛰시면서 주변 사람들에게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많이 봤어요. 뭐 올바른 방법과 주법으로만 뛴다면 무조건 다치는 건 절대 아니라 생각합니다. 어떤 다큐에서 봤는데 실제로 마라톤 풀코스 뭐 백 킬로미터 이상 울트라 마라톤 러너들 그런 분들 연골이라든지 무릎 상태를 봤는데 생각보다 오히려 일반인보다 건강한 경우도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물론 저도 그렇게 풀코스 막 많이 뛰고 울트라 마라톤 많이 뛰고 이런 걸 추천하지 않습니다. 그렇게 되면 아마 다칠 위험은 좀 더 올라가긴 합니다. 근데 우리가 이렇게 일상에서 하는 달리기 이 정도는 괜찮지 않을까 저는 생각하거든요. 항상 부상을 조심하는 건 맞지만 달린다고 무조건 다치는 건 아니니까 너무 겁먹지 마시고 도전을 주저하시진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리고 저는 이런 얘기도 들어봤습니다. 달리기 많이 하면 늙는다. 예, 뭐 그럴 수도 있죠. 이렇게 햇볕에 장시간 노출되고 뭐 선크림도 안 바르고 뭐 얼굴에 뭐 모자도 안 쓰고 이렇게 하면 햇빛에 걸리고 시꺼매지면 늙어 보일 수는 있을 것 같긴 합니다. 근데 다 그런 건 아니겠죠. 밤에 뛰어도 되고 새벽에 뛰어도 되고 선크림 다 바르고 뛰어도 되고, 제 생각엔 이게 늙는 거는 달리기가 이유는 아니다. 유전적인 영향도 좀 더 생각을 해봐야 되지 않을까? 저도 뭐 노안이라는 소리를 많이 듣고 자라서 안 달릴 때도 그런 소리 많이 들었습니다. 그건 꼭 달리기가 이유는 아닐 수도 있습니다. 아, 그리고 이건 조금 동의가 안 되실지도 모르겠는데 달리기라면 살이 빠진다. 당연합니다. 당연히 살이 빠집니다. 초반에는요. 근데 아무래도 달리기 하는 횟수가 늘고 거리가 늘게 되면 어 뭐라 해야 될까, 식사량도 늘거든요. 저도 러닝 시작하고 초반 뭐 한두 달은 사, 오 킬로그램가 그냥 빠졌었는데 어느 순간 내 몸이 거기 적응이 되더라고요. 유지는커녕 살이 조금씩 찌고 있어요. 그래서 다이어트 희망하시는 분들 러닝 시작하시고 내가 어느 정도 살을 뺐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체중 유지에도 신경 쓰셔야 됩니다. 나는 달리기 하고 있으니까 괜찮아, 먹어도 돼, 이렇게 생각하고 계속 먹어버리면 달리기를 하고 있지만 살은 다시 찝니다. 물론 뭐 저처럼 폭식이나 과식을 하지 않으면 괜찮을 거라 생각하는데 달리기를 믿고 식사량을 다시 늘려버리면 체중이 다시 느는 그런 경험을 하실 수도 있으니까 달리기만 너무 믿고 식사량을 늘리시면 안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제가 인터넷에서 본 유머라 해야 되나? 짤이라 해야 되나? 요즘 젊은 사람들이 달리기를 하는 이유가 돈이 없기 때문이다. 이걸 봤는데 보고 진짜 코웃음 쳤습니다. 아, 달리기는 돈이 안 드는 줄 알더라고요. 물론 뭐 다른 취미들, 골프나 자전거나 뭐 낚시나 이런 취미들에 비해서는 돈이 적게 들 수는 있습니다. 근데 초반에 무슨 운동이든 스포츠든 취미든 돈이 안 드는 건 없죠. 자본이 좀 투입이 돼야 좀 더 흥미를 가지고 진행이 됩니다. 달리기 할 때만 해도 뭐 신발 사야 돼, 시계 사야 돼, 고글 사야 돼, 한두 개가 아닙니다. 그리고 돈이 없으니까 달리기를 한다는 말도 웃기지 않습니까? 아니 돈이 없으면 아무것도 안 하겠죠. 그냥 달리기가 좋아서 하는 건데 그걸 또 뭐든 하고 싶은데 돈이 없으니까 달리기를 한다, 이렇게 보는 시선도 있더라고요. 진짜 어이가 없었습니다. 러닝을 하는 사람들은 돈이 없어서 하는 게 아니고 진짜 달리기에 대한 순수한 열정과 재미를 가지고 하는 거거든요. 뭐 돈이 없어서 달리기를 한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보면 진지하게 만나서 일대일로 토론 한번 해보고 싶네요. 혹시나 뭐 주변에 그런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시는 분들 있으면 신경 쓰지 마시고 달리기 하십시오. 무시가 답입니다. 뭐 저는 감히 함부로 성급하게 말하지만 달리기를 하고 제 인생이 바뀌었습니다. 좀 더 건강하고 활기차고 자존감 있는 삶이라 해야 되나? 아주 의미 있게 좀 삶이 바뀌었다고 해야 될까요? 저는 너무 좋습니다. 요즘 저희 와이프도 조금씩 달리기를 시작했거든요. 사실 뭐 운동 크게 좋아하시는 <laughs> 분이 아니었는데 많이는 아니지만 매일 조금씩 뛰면서 흥미를 가지는 것 같습니다. 시작이 반이 아닙니다. 시작이 구십 퍼센트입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시작해 보십시오. 금방 빠져드시게 될 겁니다. 저도 저희 와이프 연습해서 실력이 늘면 언젠가는 한 십 킬로미터 정도 같이 완주해보는 게 최근에 새로 생긴 목표인데 저 혼자 목표입니다. <laughs> 그분께서는 동의하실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여보 화이팅! 오늘도 두서없이 이렇게 떠들어 보았는데 사실 이렇게 뛰면서 말하고 나면 내가 무슨 말을 했는지 정확하게 기억도 안 납니다. 편집하면서 걸러내는 게 반이고요. 뭐 그래도 혹시나 제 생각이 동의가 안 되신 분들은 그냥 뭐 흘려보내주십시오. 아무튼 저는 조금 더 뛰고 러닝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부족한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모두 화이팅입니다. 화이팅!